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코코레비, 아니 코코레비, 코코플래닛에서 어, 다꾸 랜덤 박스를 구매해봤어요. 가격은 만 사천구백 원이었어요. 택배가 한번 들어봤는데 엄청 무겁더라고요. 그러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주소가 있어가지고 가리고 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. 배송은 삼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수요일 날 점심 때인가 그때 주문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목요일 점심 넘어서 그때 왔습니다. 이거 주소 있으니까 빼볼게요. 나는 여기를 따라주고 안 봤어요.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원시 여러 개 완전 기대돼요. 두근두근. 하나, 둘, 셋. 우와. 우와. 히. 엄청 무거워요. 이렇게, 이렇게 배송이 왔는데 하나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wrapping지 같아요. 단면 wrapping지. 단면 wrapping지가 이거는 제끼도록 할게요. 이거는 홍학, 홍학 wrapping지 같은데 네 장이 왔어요. 이건 네 장. 이거는 완전 귀엽다. 토끼인가? 얘는 달 위에 있는 토끼 같아요. 다섯 장 왔어요. 완전 예쁘다. 이건 뭐지? 고양이인가? 고양이는 다섯 장이 왔습니다. 그 다음은 이거는 음식 같은데 여섯 장이 왔네요. 그러면 스무 장이 왔어요, wrapping지는. 네 도안으로 스무 장이었는데 다른 영상 보시면 거의 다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wrapping지라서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저는 괜찮은 게 나와서 좋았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스무 장의 wrapping지가 왔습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왔어요. 하나하나씩 뜯어볼게요. 덤은 이렇게 이 덤 동무송이 붙여서 왔어요. 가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조그만 도무송이 왔는데 이런 식으로 왔어요. 이게 뒤죽박죽 섞여있네요. 음, 이렇게 왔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작은 원형 도무송이었고, 그 다음은 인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는 각 도안당 열 장씩 왔습니다. 이렇게 총 네 도안으로 와서 총 사십 장이 왔어요. 두께는 요 정도입니다. 그 다음 스티커들인데요. 스티커들은 이렇게 총 세 장이 왔어요. 이거는 음식들 모양 같고, 이거는 여러가지 모양들 정말 귀여, 귀여워요. 이것도 여러가지 모양들. 이렇게 하면 반짝반짝 비춰지는데 정말 예뻐요. 이렇게 총 세 개의 실 스티커가 왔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도무송이 왔어요. 총 열여덟 장이 왔어요. 열여덟 장이 아무튼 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덤 소개는 끝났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떡메를 볼 거예요. 떡메는 총 네 개의 떡메가 왔어요. 이거는 식빵 모양이에요. 완전 귀여워요. 체리 모양. 다음 요거는 오리인가? 오리 모양이 있고, 그 다음 가지 모양이 있어요. 총 이렇게 네 가지의 도안의 모양이 있었습니다. 그 다음은 도무송과 여러가지 빤스 같은 것들이에요. 그러면 터볼게요. 이거는 G 컨셉인 것 같아요. 이번 연도가 지티여서 G 컨셉으로 한 것 같습니다. 열아홉 개. 다음은 하트 스티커입니다. 하트 스티커는 이렇게 총 다섯 장이 왔어요. 그 다음은 이런 스티커예요. 총 열 장의 도안들이 왔습니다. 다음은 요거예요. 귀염귀염한 도무송들이 왔습니다. 이걸로 열 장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열 장이 들어있고, 그 다음은 미니, 미니 도무송입니다. 요거는 처음 본 도무송 같은데 나머지들은 거의 다 봤던 도무송들이라 중복이 왔네요. 그 다음은 요거예요. 티 스티커인가? 아무튼 첫 도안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이거 두 개만 두 개씩 있고 나머지는 한 개씩 있어요. 다음은 하트 스티커입니다. 이건 똑같은 도안으로 다섯 장 들어있어요. 다음은 이것도 작은 원형 도무송 같아요. 다른 디자인으로 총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. 정말 너무 귀염귀염합니다. 이거는 별로 안 쓸 것 같은 그런 도안이네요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것만 네 장 들어있고 이거는 한 장 들어있어요.
다음은 왠지 본 것, <laughs> 왠지 한번 만나봤는데 얘네들 똑같은 도안들인데 똑같은 도안들이 덤에서 봤던 도안들이 또 나왔습니다. 얘는 띠 스티커 같아요. 오, 이런 식으로 도안이 있습니다. 총 열 장 도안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사컷 스티커 같아요. 반대로네. 우와, 정말 이뻐요. 중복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것들 소개는 다 끝났습니다. 이렇게 있었고, 그 다음 마지막, 마지막 대망의 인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진짜 무게가 엄청나요. 백이십 장인가? 그 정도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한번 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최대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